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우리 세 명이서 본 여행 적금 오늘이 만기일이었단 거 아니야.
아, 맞다.
까맣게 잊고 있었어.
맞다.
우리 어디로 갈까?
난 좀 어려울 것 같은데. 미안. 그이랑 여행 가기로 약속해놔서.
야, 그냥 이왕 이렇게 된 거 우리 셋이서 그냥 나눠 갖자.
관둬라 관둬. 내가 니네 아니면 같이 갈 사람 없을까 봐? 나 혼자라도 간다.
본사에서 이번엔 이 오픈한 제주점에 거는 기대가 굉장히 큽니다.
계산해 주세요.
벌써 계산하셨는데요.
네?
본사 직원분이신데 손님과 아는 사이라고.
어차피 할 일도 없겠다. 어디 한번 왕창 뜯어 먹어봐.
죄송합니다. 제가 너무 늦었죠? 회의가 늦어지는 바람에.
앉으세요.
예.
나가실래요?
아유, 저는 저 춤 못 춰요.
아우, 아는 사람도 없는데 뭐 어때요?
아유, 이 장난이 아닌데.
그쪽도 나쁘지 않았어요. <laughs> 네? 누구요?
역시 우연이 아니었어. 아유, 어디서 뭘 하다가 이제서야 나타난 거야.
아, 왜 그래, 느끼하게.
누구지?
어떻게 된 거야?
나랑 결혼 날짜까지 잡아놓고 집 보러 다니는 사람이 이러고 싶니? 아, 이 나쁜 새끼야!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가 있어? 어떻게? 어?
응. 할 말이 뭔데?
다시 시작하자. 처음부터.
약혼녀는 어쩌고?
그 꼴을 봤는데 어떤 여자가 그냥 넘어가겠어.
아쉬운 대로 나라도 잡아야겠다? 참.
일이 이렇게 된 데는 너한테도 책임 있는 거 몰라?
아, 그러니까 다 없던 걸로 하자고. 다시는 안 보면 될 거 아니야. 이젠 어쩔 거야?
말했잖아. 이제부터 제대로 시작하자고.
야, 네 신랑한테 언제 한번 우리가 쏜다 그래. 덕분에 이 비싼 걸 맨날 공짜로 얻어먹는데 술이라도 한 잔 사야지.
상해로 출장 가고 없거든.
또?
내 말이윤. 야, 이건 뭐 한 달에 반 이상은 혼자 독수공만 신세니 결혼 하나 안 하나 욕구불만은 마찬가지라니까.
저기요. 저 이거 떨어졌는데요.
감사합니다.
어디 여행 갔다 오시나 봐요? 댁이 어느 쪽으로 가시죠? 제 차가 주차장에 있는데 방향 맞으면 댁까지 모셔다 드리고 싶습니다.
늘 이런 식인가 보죠?
형부, 저예요.
처제? 아니 근데 얼굴이 어떻게...
LA 간 김에 돈 좀 드렸죠. 어때요? 괜찮아요?
넌지 모르겠어. 어머, 너무 잘 됐지?
그치, 그치.
어.
형부도 못 알아보더라고.
시장하지 김서방. 다 차려놨으니까 얼른 들어와서 먹게.
예.
가자.
저기 언니, 요즘 형부랑 별일 없지?
근데 갑자기 그건 왜?
아까 공항에서 형부가 나한테 작업을 걸더라고.
아, 어디 지적될 여자가 처제를 어떻게 처제도 못 알아보고 그 망신을 당해?
<clears throat> 아니, 그 처제한테 무언 말을 어떻게 들었는지 모르겠지만.
공항에서 나오는데 처제가 모르고 짐을 떨어뜨리더라고. 그래서 내가 짐을 주워주면서 이왕 집이 같은 방향이면 태워다 주겠다. 어? 그게 다거든? 아무 이유 없어. 어.
아, 입에 침이나 바르고 거짓말을 해. 내가 당신을 몰라? 아, 우리가 어떻게 만났는데?
아, 정 못 믿겠어. 한번 따라와 보든가.
어, 그거 좋은 생각이네. 안 그래도 죽고 살 일도 없겠다. 당신 출장이나 쫓아다니지 뭐.
아, 진짜로 나 감시하려고 여기까지 온 거야?
아이, 겸사겸사 왔지.
아, 누가 보면 어쩌려고 그래.
아, 알았어. 방에 꼼짝 않고 있을게. 아, 그럼 됐지? 아, 빨리 줘, 룸키.
아,
어딨어? 빨리, 빨리 줘.
아까 보셨겠지만 이 부산점은 입지 여건이 워낙 좋은데다가. 네.
아직 멀었어?
아니, 제가 좀 회의 중이라서요. 예, 저 좀 이따 전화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유, 죄송합니다. 아, 제가 한 잔 다시 올리겠습니다. <laughs>
당신이야?
아이고, 진짜 얼굴 창피해가지고 내가 어디 나가질 못하겠네. 아유, 진짜. 아유. 아, 거길 어디라고 쫓아와서 그 사고를 쳐.
간만에 당신이랑 분위기 좀 잡아보려고 그랬는데 그게 그렇게 욕먹을 짓이야?
그럼 뭐 상이라도 줄 줄 알았어?
다음부터 얌전히 있을게.
이 여자가 진짜 누구 도는 꼴 보고 싶어? 당신 한 번만 더 그래봐. 내가 그땐 정말 가만히 안 있어?
아, 네, 어머님.
이 남편분과의 관계를 어느 정도 아시는지요?
네 번? 다섯 번 정도 일주일에.
제가 볼 때는 그게 문제인 것 같네요. 이 정도면은 남편분도 상당히 힘에 부치셨을 텐데.
어쩐지 볼 때마다 거칠해진다 싶더니 약만 지어 먹으면 금방 애가 들어설까요?
당분간은 아무 때고 동침하지 마시고 그 가급적 배란일에 맞춰 관계를 가지셔야 합니다.
결혼한 지 얼마나 됐다고 애 타령이셔.
아, 당신이나 나나 나이가 있으니까 그렇지.
근데 당신은 정말 상관없겠어?
뭐가?
아니, 애 가지려면 배란기 때 하라 그러는데 그러면 한 달에 기껏해야 한 번 정도밖에 안 되는데 정말 상관없겠냐고.
Yes. 아니, 뭐가 문제야. 그게 무슨 뭐 어려운 일이라고. 참.
피임약 먹는데 애가 들어설 리가 있냐?
야, 너 그러다가 네 시어머니 하시면 어쩌려고 그래.
우리 신랑도 모르는데 뭐 시어머니가 어떻게 하셔.
네 시어머니 보통 분이 아니시라며.
난 좀 천천히 갖고 싶단 말이야. 아니 벌써부터 무슨 핑계라도 생기면 나 멀리하려고 난리도 아닌데 내가 배불러봐라. 나 거들떠나 보겠냐?
이거 우리 안 시켰는데.
네, 저쪽 분이 부르실 것 같은데.
김 팀장.
아, 예.
저 잠깐 나 좀 보지. 자네 출장 갈 때마다 와이프를 달고 다닌다는 얘기가 있던데 그게 사실인가? 그 때문에 위에서 말들이 많아. 가뜩이나 인사고과니 뭐니 행동 하나하나가 조심스러운 식인데 그런 일로 책 잡혀 좋을 게 뭐 있어.
죄송합니다.
다신 그런 말 안 나오게 처신 좀 잘하고.
네.
다음 주에 동경 좀 갔다 와야겠어. 그쪽에서 자네가 왔으면 하더라고.
아, 참, 이거 또 쫓아온다고 난리를 칠 텐데. 그래. 아니, 네가 웬일이냐? 그래, 저 유리는. 뭐? 한국에?
누가 온다고?
캐나다로 이민 간 내 사촌 여동생 딸인데 그 방학 기간 동안에 한국에 들어온다길래 우리 집에 와 있으라고 했지.
당신이 결정했으니까 당신이 애를 보든지 어머니한테 맡기든지 당신 마음대로 해. 유리야, 스파게티 먹어.
이 엄마는 이까짓 거 뚝딱 하는데. 아줌마, 요리 못하죠?
먹기나 하셔.
무슨 스파게티가 이래?
맛만 좋은데 뭐.
맛있으면 아줌마 혼자 다 먹어요.
아니 얘가 왜 이래? 어? 야, 어디서 배운 버르장머리야?
아이고, 유리야. <laughs> 외숙모랑 잘 놀았어? 응? <laughs>
아줌마한테 물어보세요. 진짜.
당신 저 애 일부러 데리고 왔지? 나 동경 못 따라가게 하려고 머리 쓴 거 내가 모를 줄 알아?
아, 내가 그렇게 한가한 사람인 줄 알아?
아, 됐고! 당장 애 보내. 애 보내기 전까진 다시는 안 들어올 테니까 그런 줄 알아.
내 앞에서 이거 들고 나가기만 해봐 어디. 내가 그때 진짜 가만히 안 둘 거야 너.
왜? 뭐 어디? 아, 맘대로 해.
네 남편 또 출장 간대?
야, 니들 제주도 같이 안 갈래?
야, 오기 잘했지? 야, 날씨 진짜 좋다.
그러게. 여보.
안녕하세요.
아이, 제정신이야. 아이, 갑자기 여행 무슨 그런 소리 없었잖아. 유리는.
알게 뭐야.
아, 어떻게 하고 왔어?
아, 잔말 말고 룸키나 줘 빨리.
숙소도 없이 놀러 왔단 말이야?
빨리 눈키나 줘. <laughs> 빨리 줘.
룸서비스로 마시는 것도 기분 괜찮다.
돈이 적어?
예, 어차피 회사 카드를 긁을 건데 뭐. 아, 룸서비스죠? 예, 저희 아까 시켰던 와인 한 병만 더 갖다 주세요. 네.
얘, 그만 시켜. 네 신랑도 왔는데. 우리 좀 나가서 산책 좀 하고 올게.
어, 그래. 남편이랑 오버타임 시간 보내. 어, 우리 가자.
이걸 다 룸서비스 시켜 먹었어?
뭐 어차피 회사 카드로 계산하는 거 아니야?
단박에 뭔 소리 안 나올 것 같아?
그래서 뭐 어쩌라고? 어? 뭐 애들이랑 돈이라도 걷어서 그거 메꿔?
아, 참. 그래. 이제 혼자 쫓아다니는 것도 모자라 친구들까지 끌고 왔냐?
아, 누가 쫓아왔다 그래?
도대체 얼마나 더 망신을 주려고 이래?
아니, 내가 출장을 못 가게 한 것도 아니고, 어? 최대한 방해가 안 되는 선에서 몇 번 따라갔기로서니 그걸 갖고 그래? 무슨 회사가 그렇게 고리타분하냐?
그 고리타분한 회사 때문에 네가 펑펑 써대면서 먹고 있는 거거든.
내가 그렇게 우습냐고! 이 나쁜 놈아!
아, 정말. 아, 그거 왜 참.
엄마, 나왔어.
어머, 왔니? 왔냐?
아, 어머님.
가자, 유리야.
제가 생각이 짧았어요. 그렇게 가는 게 아니었는데.
네가 얼마나 우리 집을 우습게 봤으면 시누이 애가정 내팽개쳐두고 놀러 갔다 와?
제가 맞자고 맡은 것도 아니고 순 그이 마음대로.
얘가 뭘 잘했다고 꼬박꼬박 말대꾸야?
엄마!
아니, 너 어디 갔다 오냐?
제주도요.
애미, 너 설마 얘 출장 가는데 따라갔다 온 게야? 어디서 무슨 할 짓이 없어서 어디서 골라도 저런 물건을 골라가지고.
무슨 말씀을 그렇게 하세요?
아, 얘 좀 봐.
아무리 팔이 안으로 굽는다지만 이건 아니죠. 제가 제주시 약혼 알고 깬 것도 아니고 뭐 어쩌다 보니까 이렇게 된 건데 어머님 왜 저한테만.
참, 이 못 닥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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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유, 어머니, 어머니, 아유, 엄마. 여보. 뭐야 그거? 어? 일로 와봐. 이렇게 봐. 당신 설마
그래, 나 지금까지 피임했어.
엄마가 손주를 얼마나 바라는지 잘 알면서.
나 같은 물건한테 뭘 바래?
뭐야 이게 진짜. 내가 벌 받는다고 생각하고 웬만하면 참고 살라고 했는데 정말 이제 더 이상 못 참겠어.
못 참으면 어떻게 할 건데? 언제는 내가 운명이라며.
그래, 맞아. 너 같은 여자는 하루라도 더 살다가는 운명이 딱 좋아.
뭐?
말 다 했어? 말 다 했어?
아!
정말 이렇게 나올 거야? 어? 고작 이딴 일로 헤어진다는 게 말이 된다고 생각해? 제가 일을 못하게 한 것도 아니고요. 신혼 기분 좀 내보려고 몇 번 쫓아간 게 그게 그렇게 죄예요?
어떻게 일에 방해가 안 됩니까? 지금도 저도 여자 이 손바닥에서 놀아난다고 얼마나 저를 우습게 보는 줄 아세요? 이 마음 같아서는 당장 직장이라도 때려치고 산속으로 들어가고 싶은 심정이라고요.
부인께서는 남편이 지금은 아니더라도 언젠가는 외도를 할 거라고 짐작하고 벌써부터 단속을 하려 들고, 남편께서는 부인이 벌써부터 저러니 나중엔 어떻겠느냐 싶은 겁니다. 겨우 1년을 살아보고 말입니다. 지금 두 분께서는 서로에 대한 신뢰를 쌓는 데만도 시간이 부족합니다. 4주 조정기간을 드리겠습니다.